네, 하나님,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또 어떤 어, 곳에 있든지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오늘 백십육 편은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런 하나님께 평생에 기도하며 살겠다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시가 되겠는데 어, 누가 저자인지는 잘 모릅니다. 네. 대충 그 상황을 볼 때 짐작은 이렇게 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다윗이나 다윗이 사울왕이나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목숨이 위험한 상황에서 구원받았을 때 썼을 것이라 보기도 하고, 또 남왕국 유다의 왕이었던 히스기야가 질병으로 인해서 죽을 위기에 처해 있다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십오 년 동안 그 생명이 연장되었을 때 쓴 시로 보기도 하는데 추측일 뿐이지만 명확하지는 않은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이 시편의 저자가 삼 절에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라고 해서 뭐 죽음의 위기가 있었던 것은 분명하고, 또 스올의 고통에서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라고 한 말에서 어, 정말 그 고통이 얼마나 컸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데, 스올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 성경에 보면 죽은 자의 영역을 표시하기 위한 어떤 그런 단어가 낙원이 있었고 <clears throat> 또 반대로 스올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상을 떠난 영혼들이 어, 천국과 영원한 주님께서 완성하시는 그 나라가 오기까지 일시적으로 어, 마지막으로 생명의 부활로 일어나든지 또 영생의 부활로 어, 영벌의 부활로 일어나든지 하기 전에 거처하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그만큼 지금 그 죽음의 문턱에서 또 고통의 문턱에서 얼마나 이 시인의 그 형편이 어려웠는지를 짐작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배경 속에서 어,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그 찬양이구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본문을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평생에 자기가 어, 이제 하나님만을 기도하고 또, 또 사랑하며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데서 건짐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정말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이제 시인이 정말 그 모든 곳에서 건짐을 받고 지금 하나님께 고백하는 시예요. 그 느낌이 오시죠? 그래서 우리도 뭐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어떤 바닥까지 갔다 생각하는 곳에서 다시 올라왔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는 것처럼 오늘 시인은 그런 고백을 하면서 그 이유를 이 절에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주님 내 기도 응답해 주셔서 내가 주님께 이제 평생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제 그런 고백을 오늘 이 본문 속에서 내가 이런 환난과 슬픔을 만났는데 주님 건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근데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예. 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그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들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육 절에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기 순진한 자라고 하는데 어, 이게 뭐 꼭 우리가 아는 그런 순진함보다는 어리석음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 본문에 나오는 게 단순하다, 순진하다 그런 것도 있지만 속기가 쉬운 어리석은이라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여기서 볼 때 어, 이 시편의 저자가 좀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곤경에도 빠졌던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기도 하는 그런 예, 내용이 됩니다. 정말 단순함으로 또 곤경을 처하기도 하지만 또 어리석은 상태로 인해서 형편이 어려워졌던 때들도 있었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어려울 때 나를 구원하셨도다라고 찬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칠 절에 보면 내 영혼아 내 영혼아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때로는 우리가 정말 고통 가운데 내 인생 왜 이렇게 고통스러우냐 뭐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고 또 긍휼이 많으시기 때문에 또 우리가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의지하면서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어제 있는 그 본문처럼 세상의 우상들은 자기의 손으로 만들고 거대하게 만들고 또 눈에 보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모든 곳에 계시고 모든 고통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에서 어떤 형편에든지 구하고 간구할 때 우리 하나님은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오늘 이 시편 저자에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고통을 들어주시는구나.
또 그런 것 때 또 하나님께 나와 간구하기를 주님 바라시는구나. 그래서 오늘 이 칠 절에 있는 것처럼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여러분 또 특별한 고통 속에 있습니까? 또 뭐 뜻하지 않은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또 뭐 부닥드릴 때 기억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을 환영하십니다. 후대하십니다. 가장 후하게 풍성하게 여러분을 대하신다는 말이 후대입니다. 여러분, 주 우리 하나님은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그러므로 그런 상황 속에서 팔 절에 있는 것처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오늘 그 시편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신 것을 우리는 이미 확신하고, 그뿐만 아니라 일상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눈물을 흘려야 되는 일이 곳곳에 찾아오지만 그 눈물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또 우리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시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오늘 이 본문 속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구 절에 내가 생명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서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뭘 믿었을까요? 네, 하나님의 회복을 믿었던 거죠. 네, 오늘 우리 하나님을 향한 이런 절대적인 신뢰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나는 믿었도다. 내가 고통을 당할 때도, 내가 말하였을 때에도 나는 믿었습니다. 주님이 은혜로우시고 또 인자하셔서 또 나를 후대하여 주실 것을 나는 믿습니다. 오늘 이런 고백이 좀 있었으면 하는 것입니다. 네, 십일 절에 보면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예, 얼마나 이 시편 저자가 위태로운 상황을 만났으면 하나님밖에는 믿을 뿐이 없고, 사람은 정말 뭐 우리가 사랑의 대상이지 신뢰의 대상은 아니라고 뭐 할, 하는 것도 참 많이 있는데, 그만큼 모든 사람이 자기를 속이는 것 같고 또 거짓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질 대로 뭐 이 정도 되면 대인공포증도 찾아오기도 합니다. 뭐 그, 그만큼 사람 만나는 것도 힘들고 또 어려웠지만 이 모든 것에 내가 말하였거니와 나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에 나를 건지실 줄 나는 믿었도다라고 오늘 시편 저자는 말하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이제 우리가 마지막 토요 예배를 우리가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우리는 또한 그런 찬양을 부르기도 했습니다. 정말 다사다난했던 그 한 해를 또한 마무리하게 됩니다. 쉽지 않은 삶을 올 한 해 또한 여러분 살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또한 기대하는 것은 우리에게는 항상 우리를 후대해 주시는 가장 좋은 것으로 대해 주시고 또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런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또 사람이 내게 어떤 일을 할지 모릅니다. 또 거짓말쟁이라 또 수많은 고통과 아픔을 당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주님만을 믿고 나가는 우리들은 평안함으로 또 건강하게 또 나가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사망에서 또한 우리의 눈에 눈물에서 우리 발을 넘어짐에서 주님 건져 주실 것을 확신하고 또 새해를 맞이하며 올 한 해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지옥의 스올에서 안식으로 하는 것처럼 고통 가운데서도 평안으로 인도하셨음을 찬양과 감사를 드리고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